오늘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아까 헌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은 사람은 하나도 없고 이 모든 사람들이 은혜를 입고 삽니다. 그런데도 안타까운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고 은혜를 누리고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가 되었으니 감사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은혜를 입고 살면서도 우리 성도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받는 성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본문에서 탄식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라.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는데 왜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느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고 오늘 제목처럼 명실상부하게 은혜를 받고 은혜를 누리며 삽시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때와 시간이 참 중요합니다. 때와 시간은 하나님의 모든 만물을 지으실 때 제일 먼저 구분하시고 이루신 일이 때와 시간을 나누는 일입니다. 이와 같이 때와 시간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터전이 됩니다. 하나님은 때를 따라 일하시고 시간을 따라서 역사하십니다. 오늘 바울은 본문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면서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면서 지금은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이라는 바울의 이 언급은 때와 시간에 대한 언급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말한 때와 시간에 대한 언급, 지금은이라는 말을 한번 의미를 두고 묵상해 보면서 이 하나님의 때와 시간에 대한 이 고백을 한번 마음속에 새김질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지금은이라는 이 바울의 고백은 때와 시간의 핵심적인 단어가 될 뿐 아니라 이 말은 때와 더불어 시간과 더불어 위치와 장소까지 포함하는 폭넓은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면 이 지금은이라는 말의 의미를 바로 해석하고 우리가 주어진 삶을 소중히 여겨서 잘 분별해서 최선을 다하여 살아야만 할 것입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기 위해서, 명실상부하게 은혜를 받은 자가 되기 위해서 지금은이라는 이 말의 의미를 묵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도록 합시다.
지금은이라는 이 말은 현재라는 시간의 중요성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뭐라고 말하는 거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은혜의 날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 앞에서 현재라는 시간은 매우 중요하죠. 하나님의 은혜뿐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것에서 현재라는 시간이 없으면 과거도 없고 미래도 이루어질 수 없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이라는 시간, 현재라는 시간의 해석을 중요하게 알고 잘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나 하나님의 섭리는 제한할 수가 없습니다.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그러나 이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 영원을 누리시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현장은 항상 here and now, 여기에 지금, 옛날 얘기 속에 계신 것이 아니고 먼 미래에 나타나서 우리를 구원할 그런 막연한 구원자도 아니고 우리 하나님은 현재 오늘 여기에 살아 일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현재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삶의 현장에 함께 하십니다. 지금은이라는 말은 그것을 의미합니다. 내일로 미룰 것도 없고 다음으로 생각할 것도 없고 과거에 매일 필요도 없이 지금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일하신다. 이것이 바울이 오늘 강조하는 것입니다. 따라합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가장 강력한 은혜의 시간은 지금 현재입니다. 저는 우리가 지금은이라는 말이 의미하는 현재라는 시간을 최선으로 해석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지금이 바로 구원의 날이기 때문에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맙시다. 믿음으로 오늘 감사함으로 깨어서 오늘의 삶을 충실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내일로 미루지 말고 내일을 염려하지 말고 오늘 현재 지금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라. 현재 나에게 주어진 시간과 나에게 주어진 장소와 나에게 주어진 현실 속에서 최선을 다하며 믿음으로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지금의 은혜를 누리고 삽시다. 하나님 은혜 앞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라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사순절 기간을 기도와 묵상으로 보내면서 지금은이라는 현재의 시간이 더 아버지 앞에 효과적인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최선을 다하는 성도들이 됩시다.
근데 이 지금은이라는 말 속에는 현재라는 의미와 함께 하나님의 보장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놓치지 않고 지금부터 열심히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보장해 주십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지금 현재 내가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이 어떻게 보장합니까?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시편 백이십오 편 이 절에도 말합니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믿음을 가지고 지금부터 하나님을 의지하고 지금 하나님 앞에 맡기면 영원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둘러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지금은의 각오를 최선을 다해 잘해나가면 하나님은 영원까지 보장해 주신다. 오늘 예배드리는 안디옥 교회를 하나님이 영원까지 보장해 주시고, 오늘 예배 가운데 나와 예배드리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하나님이 영원까지 보장해 주십니다. 지금은이라는 말의 현재적 의미를 우리가 잘 해석하고 잘 받아들이면 어디에 영원까지 주어지는 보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항목을 정리해서 고백해 봅니다. 이번에 준비된 사순절 묵상에 빠짐없이 참석하여 지금은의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남김없이 내 것으로 받아들입시다. 다음으로 미루지 맙시다. 현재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말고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고 담대한 믿음으로 속량의 복을 누리도록 합시다. 또 하나, 지금은이라는 이 말은 여기까지를 감사로 마무리하는 정리정돈의 고백이 됩니다. 우리는 무엇을 마무리할 때가 되면 늘 부르는 찬송이 있죠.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오늘 현재 여기까지 하나님이 지켜주셨다 그 말이죠. 이 말의 이 찬송의 의미는 또 뭡니까? 지금까지 지켜주셨으니 앞으로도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고백과 함께 무슨 뜻이 됩니까? 지금까지 지켜주셨으니 이제까지 잘못한 거 회개하고 감사로 정리정돈하고 내가 새롭게 결단하며 나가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찬송가 삼백일 장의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미스바의 백성을 모으고 성회를 선포하고 회개하고 나가서 블레셋을 쳐서 크게 이긴 다음에 사무엘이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에 고백하면서 돌을 세웠습니다. 이스라엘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여기까지라는 지금의 현재 시간 앞에서 사무엘이 말한 건 뭡니까? 여기까지 도우셨다 그 말은 앞으로도 도울 것을 의심 없이 믿는다.
그런 의미와 더불어서 여기까지 도우셨으니 이제까지 잘못한 거 회개하고 이제 새롭게 되어져서 이제는 우리도 지금부터 열심히 살자, 이 결단을 촉구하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지금까지 곰곰이 돌이켜보면 감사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많은 일들이 있었고 많은 사건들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왔는데 그 속에서 나는 실수도 많이 하고 잘못도 많이 했지만 하나님이 은혜로 덮어주시고 하나님이 보존해 주시고 섭리해 주셔서 오늘 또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도와주셔서 오늘 여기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지난 날들을 감사로 정리하고 잘못된 것은 회개하고 새로운 결단이 필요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이라는 말은 여기까지 도우신 에벤에셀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마침표를 잘 찍을 때에 우리가 다음에 새로운 것을 잘 이어갈 수 있습니다. 마침표를 잘못 찍으면 그것을 끝나면 다음이 없으면 그 마침표는 절망의 마침표죠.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은 죽음이라는 마침표를 싫어합니다. 죽음 이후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죽음이라는 마침표를 찍으면서 더 큰 소망을 갖습니다. 천국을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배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잘 찍는 마침표는 끝맺음만 잘하는 건 아니라 새로운 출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지금은이라는 말이 최선의 마침표가 될 수 있도록 이제까지는 어떠했을지라도 지금은이라는 의미의 말을 가지고 이제까지를 회개하고 정리정돈하고 잘 결단을 내려서 새롭게 나아갑시다. 삶의 정리정돈은 회개가 포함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회개가 없는 정도는 새 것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지나간 것은 무조건 덮어놓고 그냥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니까 덮어놓고 잘해보자. 그래봤자 잘해야 될 수가 없죠. 사무엘이란 사무엘 선지자 앞에 사울이라는 사람이 있어. 사울은 사무엘이 죄를 지적하니까 잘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죄 안 짓겠습니다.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말했지만 이제까지 일에 대한 철저한 회개가 없이 무조건 덮어놓고 잘하겠습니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사울은 언제나 지금은의 결단이 이루어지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은혜를 받았어요. 하나님이 또 용서해 주셨어요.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 또 기회를 주셨어요. 그런데 사울은 결단이 없었어요. 그냥 용서해 주셨으니까 감사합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고 결국은 은혜 받은 사울은 버림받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반면에 자기의 죄를 지적하는 나단 앞에서 어떻게 합니까? 그냥 잘하겠습니다만 아니라 철저하게 돌아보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결단해서 자기의 죄를 숨기지 아니하고 그가 지금은의 결단을 단호하게 이루어 나갔기 때문에 용서받은 다음에, 은혜를 입은 다음에 그 은혜가 명실상부한 은혜가 되어서 다윗은 더 잘된 자리에 나갔습니다. 사울도 은혜를 받았습니다. 다윗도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바울이 탄식한 것처럼 사울은 은혜를 헛되이 받아서 지금은의 결단이 없이 정리정돈이 없이 그냥 죄악의 자리로 갔지만, 다윗은 은혜를 명실상부하게 받고 지금은의 결단을 통해서 회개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감으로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되었습니다. 지금은이라는 말은 이제까지 모든 것을 거울로 삼겠다는 말입니다. 바울은 철저한 회개의 사람으로서 자신의 과거를 잊거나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에 말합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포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자기의 전의 모습을 고백하면서 지금은 이제는 믿음으로 살겠다고 고백했던 바울은 최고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말한 고백의 의미는 뭡니까? 이제까지 잘못된 것들을, 전에부터 잘못된 것들은 정리하고 지금부터는 바로 살겠다는 고백이 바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이라는 말이 사무엘이 말한 에벤에셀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합시다. 새로운 결단을 갖도록 합시다. 두 번째 항목의 정리정돈을 같이 한번 고백해 봅니다. 이제까지 여기까지의 모든 것을 감사로 마무리하며 돌아보아 회개하고 거울로 삼아서 지금은 더 잘해보겠다는 각오로 이번 사순절을 통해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정리하며 명실상부하게 은혜를 입은 자로서 이천이십사 년 새봄을 맞아 더욱 성실하게 살아갑시다. 세 번째, 지금은이라는 이 말은 한 단계 더 높여서 진행한다는 결단의 고백입니다. 요즘 대부분의 차량에 자동 변속기가 있어서 느끼지 못하는 가운데 차가 가면서 그냥 자동으로 변속돼서 더 올라가지요. 그래서 기아 변속이 잘 되므로 가속도가 붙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스틱으로 운전할 때는 변속할 때마다 느끼잖아요. 일 단에서 이 단, 이 단에서 삼 단, 사 단으로 올린다면은 쭉 나가서 운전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잘못된 것을 점검해보고 정지시켜놓고 뒤로 돌아오는 일도 필요합니다만, 그것만 있으면 우리의 삶이 속도가 붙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동 변속기처럼 지금은이라는 고백을 바로 가고 저 앞에 믿음으로 결단해서 자동으로 변속되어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 신앙생활에, 영적 생활에 가속도가 붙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는 사람은 가속도가 붙지 못합니다. 그러나 은혜를 바로 받아서 명실상부하게 은혜를 받은 사람은 지금이라는 이 고백이 믿음의 변속기어가 한 단계 올라가는 구호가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는 믿음의 고속행진에 대한 고백을 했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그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지금이라는 말을 생각하면서 한 단계 더 높여서 하나님이 속도를 붙여주심을 믿고 나아갑시다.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더욱 힘차게 이제까지는 어땠을지라도 지금은 이라는 고백과 함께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한 단계 더 올라선 믿음으로 진일보를 이루는 기회로 삼고 빠짐없이 묵상의 자리에 시간 시간 나오도록 합시다. 언제까지 여러분 신앙생활에 그냥 회개만 하고 돌이키기만 하고 끝나겠습니까? 이 사순절이라는 사십 일의 기간에 여러분이 빠짐없이 참석하면서 지금은의 의미를 새롭게 하면 한 단계 한 단계 자동 변속으로 축복이 이루어지고 응답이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의 이 내용을 정리해서 고백해 봅니다. 이제까지 받은 은혜를 헛되이 하지 맙시다. 이번 사순절 묵상을 통해 믿음의 자동 변속을 이루도록 합시다. 한 단계 더 올라가는 갱상일류의 기회로 삼고 사순절 기도와 묵상에 참여하면 하나님 우리의 범사의 축복의 자동 변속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맡기고 믿음의 자동 변속을 이어가면 축복도 자동 변속으로 주어지고 또 주어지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마지막 하나 더, 지금은이라는 이 말은 종말론적 준비를 갖추는 준비의 고백이 됩니다. 우리는 때를 분별할 수 있어야지 됩니다. 지금은 바로 종말의 때입니다. 준비를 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은혜의 경고를 생각하고 깨어서 마지막 때를 분별하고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됩시다. 명실상부하게 은혜를 받은 자가 돼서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증인의 자리에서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로 팔 절에서 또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로 팔 절에도 누가복음 이십일 장 팔 절로 십일 절에도 같은 말씀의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하나님 마지막 종말의 섭리를 준비하고 계시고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이 시대가 그 종말의 마지막을 달려가는 시대임을 깨닫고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은 바로 종말의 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많이 부어지고 있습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고 명실상부하게 은혜를 받아서 주님의 재림을 준비합시다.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을 돌아보면 이단들이 극성을 부리고 있고 각종 난리의 소문들이 처처 일어나고 있고 곳곳에서 지진의 소식이 무섭게 전달되고 있고 이전에 없었던 재해와 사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같은 무서운 질병이 또다시 예고되어져 있고 마지막 때가 가까운 것 아니라 마지막 때가 임하여서 우리 가운데 실제적으로 마지막 때의 징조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마지막 때의 징조가 첫째 나타나고 있습니다. 깨어서 경성하여 주님의 재림을 준비합시다. 목사님, 옛날에도 마지막 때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그래서 며칠 날 주님 오신다고 무리를 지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울 때부터 마지막 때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인류 역사의 종말론적인 의미를 빼놓고라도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저하고 여러분이 개인적 종말은 생각하지 않습니까? 인생의 마지막 때 종말론을 말하기 전에 개인적인 종말은 우리 코앞에 와 있습니다. 지금은이라는 말은 그걸 의미합니다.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입니다. 지금이 구원의 날입니다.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다시 한번 옆에 있는 분에게 충고하시기 바랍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지금 정신 차리고 삽시다. 제 말이 틀리지 않았잖아요. 어떤 분은 목사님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내가 뭐 아직은 건강해요. 그럼 물어볼게요. 천년만년 살 줄 아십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이 인류 역사의 종말을 말하기 전에 우리 개인 개인이 지금은이라는 말을 깊이 있게 생각을 뭐냐면 내 개인의 종말이 언제 올지 모른다. 마지막 부분을 정리해서 고백해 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순절을 지나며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신랑 되신 예수님의 오심을 맞기 위하여서 우리의 기름을 준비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고 명실상부하게 은혜를 받은 성도로서 준비의 기회를 삼도록 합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준비하고 삽시다. 마지막 말씀 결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사순절을 지나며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고 명실상부하게 은혜를 받기 위하여 지금은의 의미를 깊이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지금은의 이런 이, 지금은이라는 이 말은 현재적 의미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오늘 베풀어 주시는 명실상부한 은혜를 받아 깨어있는 성도들이 됩시다.
두 번째, 여기까지 하나님이 도우셨는데 이제까지의 모든 것을 잘 정리정돈하고 감사와 회개로 마침표를 찍고 새롭게 되어 명실상부하게 지금의 은혜와 복을 놓치지 않도록 합시다. 세 번째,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해 한 단계 더 높은 믿음의 삶을 결단하며 더욱 분명한 하나님의 보장을 기대하며 명실상부의 은혜를 받아 더 나은 내일을 열어갑시다. 마지막 네 번째, 지금은 종말의 때입니다. 준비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때를 분별해 지금을 놓치거나 내일로 미루지 말고 명실상부하게 은혜를 받아 무장을 갖추고 복음을 전하며 삽시다.